안녕하십니까. 굿바이카입니다. 아이오닉 5 25년형 84kWh 배터리팩 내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일단 케이스 뚜껑은 열었습니다. 열었는데 모듈은 기존 배터리 팩처럼 모듈은 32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4개씩 해서 4줄, 4개씩 해서 4줄 해서 총 32개 모듈이 들어가 있고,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아요. 기존 그 EGMP 77.4kW 배터리 팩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용량이 좀 차이가 나는 게, 이게 암페어가 120.6A가 나오고 기존 거는 111.2A죠. 그래서 용량 차이가 좀 나는데, 파우치 한 장으로 따지면 이게 60.3A가 나오고 기존 게 이제 55.2A인데 약 4.7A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게 사이즈는 똑같은데 용량 차이가 나는 거 보면 여기에 이제 아마도 제 생각에 기존 거 NCM 소재로 들어갔던 게 여기에 이제 알루미늄이 추가가 돼서 출력을 좀 높이지 않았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일단 팩 뚜껑을 열었을 때 굉장히 내부가 깔끔해요. 그 기존 배터리 팩에는 셀 와이어링이 모듈의 양쪽에 하나씩 꽂히고 중간에 막 온도 센서 있고, 그래서 굉장히 막 얇은 그 셀 와이어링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있는데, 깔끔하게 이제 한쪽으로 커넥터가 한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한쪽 안에 각각 온도 센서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뚜껑을 열었을 때 굉장히 배터리 팩이 깔끔해 보입니다. 이게 구조가 보니까 전에 EV9 배터리 팩 내부를 살폈을 때 봤던 그 배터리 팩 하고 좀 비슷해 보여요. 이 커넥터라든가 이런 것도, 그거는 3P4S였지만 모양이나 구조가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에 이제 휴즈가 들어가고, 이게 이제 저쪽 뒤에 PRA에서 앞쪽 프론트 쪽으로 나오는 고전압 케이블이고, 이쪽에 이제 busbar들도 기존 막 이쪽에서 이렇게 중간에 막 있었는데 한쪽으로 다 몰아가지고 좀 구조를 좀 깔끔하게 만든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BMS가 있고, 여기에 이제 PRA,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뒤쪽에 이제 BMS 커넥터가 이쪽으로 나오고, 이쪽에 이제 주 고전압 커넥터가 이쪽으로 나옵니다. 이게 이제 PRA에서 이쪽 PRA 마이너스 단자, 여기가 첫 번째 모듈인데, 여기 이 busbar가 이리 와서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첫 번째 모듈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4번에서 이 위로 올라가서 5번, 6번, 7번, 8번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 32번에서 이쪽 플러스 단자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 고전압 오른쪽으로 이제 나가고, 이쪽에서 이제 전륜으로 공급하는 busbar가 이렇게 있고, 이쪽이 이제 ICCU 커넥터이고, 다른 점이 이쪽에 보면 이쪽에 이제 기존 거는 그냥 막혀 있는 거였는데 이쪽에 이제 벤트가 추가가 돼 있어요. 옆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뚜껑에 보면 이렇게 위쪽에 두 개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케이스 뚜껑도 <laughs> 보면 그 안쪽으로 이렇게 절연지가 <coughs> 절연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이 busbar 안쪽으로 양쪽 이렇게 이제 이쪽에 이제 셀 와이어링을 한쪽으로 몰면서 busbar는 또 이쪽 주 단자들은 한쪽으로 몰아놔서 이쪽에 이제 busbar하고 busbar 사이 여기 이제 절연 재질을 하나씩 추가를 해서 넣어 놓은 것 같고, 이제 가운데는 이제 셀 와이어링이 양쪽으로 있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busbar하고 busbar, 이쪽 모듈하고 이쪽 모듈 사이에 이렇게 절연 재질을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이쪽에 이제 77.4kW 111.2A 배터리 팩이고요. 이쪽에 있는 게 이제 84kW 120.6A 배터리 팩인데, 전체적으로 딱 봐도 굉장히 84kW 배터리 팩이 깔끔해 보이고 간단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 보입니다. 기존 모듈은 이게 이제 셀 와이어링 커넥터가 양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셀 와이어링이 나온 건데, 아마도 저 84kW 저 모듈은 내부에 이제 단자, 이쪽 단자하고 이쪽 단자하고 이쪽 단자에서 이제 내부에 이게 있을 걸로 생각이 돼요. 내부에서 이쪽 단자들을 일로 해서 커넥터 하나로 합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셀 와이어링은 깔끔하게 돼 있고, busbar도 안쪽으로 이렇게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각각 방향이 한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저거는 이제 양방향으로 같이 모여 가지고 busbar 위치도 좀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이쪽에 보면은 PRA가 이게 32개 모듈 PRA가 품번이 똑같습니다. 37514 CU000. 이것도 마찬가지로 37514 CU000. 여기 busbar라든가 몇 가지 부품들이 같은 부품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량 차이가 뭐 한 나긴 하지만 그 용량 over spec으로 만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기존 72.6kW 21년형 아이오닉에 들어간 거하고 모듈 두 개 빠진 거라 지금 이거 32개 모듈짜리하고 30개 모듈짜리하고는 PRA가 달랐었는데 이거는 같은 걸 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84kWh 배터리 팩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